오늘 본문에는 이제 바리새인과 세리가 성전에 와서 기도하는 내용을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목적이, 비유의 목적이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9절에 보면은 나와 있습니다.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셨다라는 거죠. 쉽게 말하면은 교만한 사람에 대해서 경고에 이제 경고장을 날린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리와 바리새인의 기도가 어떠한가? 첫 번째 바리새인의 기도는 10절에 보니까 두 사람이 이제 성전에 올라가서 기도를 하는데요. 11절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서서 따로 기도했다. 이것은 무슨 뜻이냐면은 이 세리하고 같이 기도하기 싫다는 거죠. 따로 떨어져서 저 멀리 세리하고는 거리를 멀리하고 따로 기도했다는 겁니다. 이는 그만큼 이 사람이 교만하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죠. 나 혼자가 옳고 나만 옳고 저 사람 틀리다. 이것을 이야기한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그는 어떤 내용으로 기도합니까? 첫 번째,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하고 불의하고 간음을 행하는 자들 또 이 세리와도 같지 않음을 감사한다. 이게 감사의 제목이 참으로 특이합니다. 불의하고 간음을 행하고 그 다음에 토색하는 자. 토색이란 건 이제 남을 이렇게 막 속이고 이렇게 빼앗는 거 이런 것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간음을 행하는 자는 역시 성적인 죄를 짓는 것을 말하는 거죠. 이런 죄는 다 어떤 죄입니까? 눈에 보이는 죄입니다. 겉으로 눈에 다 보이는 죄. 사실 바리새인들은 서기관들과 마찬가지로 눈에 보이는 죄는 짓지 않았어요. 그런데도 왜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이렇게 신랄하게 비판을 했습니까? 여기는 아니지만 다른 내용의 복음서에 보면은 신랄하게 비판을 하잖아요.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그러잖아요. 그 다음에 또 해칠한 무덤이라고 그렇게 비판을 하기도 합니다. 해칠한 무덤. 그렇게 신랄하게 비판을 한 이유는 그들은 겉으로는 죄를 짓지 않은 것처럼 보였지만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그들은 이중적인 신앙생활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형식적인 신앙생활을 했다라는 거죠. 마음은 없는데 십일조는 낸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그가 무엇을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까? 12절에 나는 일회에 두 번씩, 일회에 두 번씩이라는 건 무슨 뜻입니까? 일주일에 두 번 한다는 거죠. 무엇을 한다는 겁니까? 금식 기도를 두 번이나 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린다.
예, 소득의 11조도 잘 드렸어요. 신앙생활을 겉으로는 잘 해요. 그러나 그 속마음은 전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는 이 바리새인들을 예수님은 신랄하게 비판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바리새인의 기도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내가 다른 사람들과 같지 않다. 죄인들, 저 죄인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하고 내가 같지 않음을 감사한 것을 하나님께 기도하고, 두 번째는 내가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고 있는 것과 11조를 잘 드리고 있는 것에 대해서 감사 기도하고 있다. 이것이 정말 기도의 제목일 수가 있을까 생각할지 모르지만 어쨌든 이 바리새인은 이렇게 기도하는 내용이 자기 자랑으로 끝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나는 이러이러한 사람인 것을 하나님 앞에 자랑하고 있는 거죠. 이에 반해서 이 세리의 기도는 어떻습니까? 13절에 자, 세리는 어떻게 기도하고 있습니까? 멀리 서서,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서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자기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이렇게 기도하고 있다는 거죠. 이 세리의 기도는 이제 네 가지로 구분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가지. 첫 번째 기도는 그는 멀리 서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멀리 서서. 13절 세리는 멀리 서서 기도하고 있다. 이 멀리 서서 기도하고 있다는 것은 자신의 부족함을 그만큼 드러내고 있다는 거죠. 가까이 가지도 못했어요. 성전 가까이 가지도 못하고 성전에 올라갔지만 가까이 가지도 못하고 멀리 서서 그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그의 기도는 어떻습니까? 눈을 들어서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 못했다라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그만큼 이것도 역시 자기의 부족함을 드러내는 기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기 부족할 수밖에 없음을 자기의 몸을 가지고 자기의 삶의 태도를 가지고 기도하는 모습을 통해서 드러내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바리새인은 서서, 그가 서서 기도했다는 건 하늘을 향해서 그냥 당당하게 기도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러나 세리는 눈을 들어서 감히 하늘을 제대로 쳐다보지도 못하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다는 거죠. 자기의 부족함을 드러내고 있다라는 거죠. 세리는 어떤 사람입니까? 세리는 당시 이 유대인들이 매국노라고 그렇게 지칭하고 죄인들보다 더 하찮게 여기는 그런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었어요.
우리나라 이제 일제시대로 본다 그러면은 친일파라고 같은 그런 사람들이라고 할 수가 있죠. 당시 이 세리들은 동족, 자기 유대인들로부터 세금을 거두어서 정한 세금을 거두어서 내야 되지만 그것만 거두어서 내면은 자기한테 남은 것이 없으니까 어떻게 하든 모든 어떤 명목을 갖다가 붙이든 간에 더 많이 거두지 않으면은 자기가 먹고 살 수가 없으니까 악착같이 자기 동족들로부터 많은 세금을 거두어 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이제 다른 이 같은 유대인들로부터 비난받고 조롱받고 사람으로 취급받지 못하는, 그러니까 자기도 아마 이 사람도 이 세리도 아마 그렇게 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돼요. 여기 본문에 나와 있지는 않지만은 그가 하늘을 제대로 쳐다보지도 못하고 멀리 서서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보면은 그는 아마 그러한 불의를 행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쨌든 그런 판단을 하게 되죠. 어쨌든 그는 사람들이 그를 조롱하고 유대인들로부터 동족들로부터 비난받는 그런 그런 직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늘을 감히 쳐다보지도 못하고, 세 번째는 자기 가슴을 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다. 가슴을 친다는 것은 자기를 자책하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자기 자책. 여기는 어떻게 보면은 회개를 의미한다고 볼 수가 있죠. 자기 잘못에 대한 회개. 내가 왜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왔는가? 내가 이렇게까지 살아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무엇인가? 이것에 대한 자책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가 왜 세리가 됐는지는 모릅니다. 아마 그 시대에 세리가 되고 싶어서 세리가 된 사람은 아마 없었을 것 같아요. 동족들로부터 다 손가락질 당하고 비난받고 다 욕 얻어먹는 그러한 직장을 갖고 싶어 하겠습니까? 아마 그는 세리가 되고 싶어 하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그러나 어떤 삶의 어려움이나 어쩔 수 없는 그런 일로 인해 가지고 그는 아마 세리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지나온 자기의 삶을 돌아보며 자책하며 회개하고 반성하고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네 번째, 그의 기도는 죄인으로서 자기의 모습을 인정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13절 마지막, 나는 죄인으로서이다. 죄인으로서 자신의 모습. 물론 우리도 오늘 우리가 이 하나님 앞에 설 때 우리는 죄인된 모습을 발견하기는 하지만, 우리가 발견하는 죄인된 모습은 구원의 확신이 없는 죄인이 아니라 죄인이지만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있는 죄인의 모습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늘 죄와 싸워서 이겨야 되지만은 연약하고 부족하기 때문에 가끔 죄에 걸려 넘어질 수도 있는 그런 죄인으로서 죄인은 문제가 없지만은, 그러나 이 세리는 자기의 죄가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정확하게 나오지는 않았지만 아마 그는 지금까지 자기가 제대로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그리고 또 자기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사람들에게 행했던 모든 불의한 것, 그러한 것들이 다 아마 죄로 여겨졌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는 죄인이라고 자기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고 있어요. 누가복음 5장에 보면은요, 시몬 베드로가 밤새도록 그물을 내려서 고기를 이렇게 잡았는데 한 마리도 잡지 못하는 것을 이제 보게 되죠. 그러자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서 고기를 잡으라고 했습니다. 예, 그래서 베드로가 그 말씀에 의지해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서 이렇게 그물을 내리죠. 깊은 데는 고기가 없는데요. 낮은 대륙붕이나 이런 데 고기가 많아서 거기서 고기를 많이 낚을 수 있는데, 그런데 예수님 말씀에 의지해서 그물을 내렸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배가 잠길 정도의 많은, 두 배가 가득 찰 정도의 엄청나게 많은 이 물고기를 잡게 되었죠. 그때 베드로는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에게 뭐라고 합니까? 선생이여, 나를 떠나소서. 주님, 나를 떠나소서. 나는 뭐라고 그랬어요? 죄인입니다. 죄인입니다. 그랬어요. 죄인입니다. 바로 그 모습을 발견하고 있는 거죠. 지금 이 세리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내가 제대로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고 하나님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그 죄에 대한 고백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리의 기도는 하나님에 대한 자신의 모습을 분명하게 발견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이 바리새인은 어떻습니까? 자신의 모습이 아니라 자신의 겉모습을 하나님께 자랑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은 어떤 모습으로 이 자리에 나왔습니까? 여러분의 겉모습을 가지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까? 아니면은 이 세리와 같이 진정으로 내 영혼 깊숙한 곳에서 솟아나는 그런 정말 하나님에 대한 간절한 믿음의 모습으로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바로 서면은 베드로와 같이, 이 세리와 같이 죄인으로서 자신의 모습을 발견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세리는 마지막으로 그가 무엇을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느냐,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까? 13절 후반절에 보면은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자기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지금 세리는요, 하나도 하나님 앞에 내세울 것이 없어요. 자신의 겉모습이나 혹시라도 그가 평소에 어떤 불쌍한 사람을 보면은 선행을 베풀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것조차도 그는 하나님 앞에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의로움을 하나님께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 과연 우리의 의로움을 하나님 앞에 바로 내세울 수가 있겠습니까? 항상 우리는 부족함을 고백할 수밖에 없죠. 그렇다고 우리가 늘 죄인된 모습으로서 고개만 숙이고 그렇게 다니란 소리는 아닙니다. 그러나 이 죄인으로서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는 이 세리의 모습은 우리의 모습을 겉모습이 아니라 우리의 속모습을 제대로 발견하라는 뜻입니다. 하나님 앞에 서면은 나의 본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우리의 겉모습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은 그 기도는 응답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속마음을 가지고 진정한 우리의 마음을 가지고 비록 내가 지금 부족하고 연약하고 그래서 죄에도 자꾸 걸려 넘어지고 실수도 하고 욕심도 많고 다른 사람을 미워하기도 하고 누군가를 시기하기도 하고 질투하기도 하고 원망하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그런 모습으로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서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바로 설 때 불쌍히 여겨달라고 밖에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죠. 무엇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겠습니까? 나의 의로운 모습이 어떤 것이 있는지 하나님 앞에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 나는 이런 사람입니다. 바리새인처럼 자랑할 수 있는 것이 여러분에게 어떤 것이 있습니까? 일주일에 두 번 금식했습니까? 예수님은 너희의 의로움이 바리새인보다 더하지 못하면은 결코 어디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했습니까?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했어요. 바리새인은 그래도 형식적으로라도 일회에 두 번씩 기도도 하고 11조를 드렸다는 것은 그가 한 번도 주일을 빠지지 않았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쨌든 그의 그 모습은 거의 부족함이 없어 보이는 듯한 완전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나는 이래서 잘한 것 같고, 나는 이렇게 해서 칭찬받을 것 같고, 나는 이래서 인정받아야 될 것 같은데도 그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하나님 나는 이랬습니다. 바리새인처럼 우리 의로움을 가지고 주장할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 우리의 기도가 이 세리의 기도처럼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진정한 모습을 드러내고 우리의 진정한 모습을 발견하고 우리의 진정한 모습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간절하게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 이거는 오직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기도입니다. 여러분, 나는 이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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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니까 이렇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않았어요. 세리는 아무것도 하나님께 드러낼 수가 없었어요. 아무것도 하나님께 자랑하기 수 있는 게 없었어요. 그러니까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죄인이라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며 하나님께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에 예수님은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14절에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내려갔다라고 했어요. 자기 죄인의 모습을 발견하고 불쌍히 여겨달라고 자기 가슴을 치며 하늘을 향해 감히 얼굴을 들지도 못했던 이 세리가 오히려 의롭다 함을 받고 내려갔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가 우리 가슴에 담고 새겨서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이 드리는 기도가 하나님께 형식적인 기도가 아니라 우리 온 마음을 다해서 정말 나의 있는 모습을 하나님께 드러내는 그런 기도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우리의 기도는 뭔가 하나님께 이루어달라고, 해결해달라고, 채워달라고 기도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기 전에 우리는 먼저 주님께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이것 이루어 주시고 저것도 이루어 주시고 이 문제도 해결해 주시고 저 문제도 해결해 달라고 기도하기 전에 여러분의 모습을 하나님께 솔직하게 내어놓고 나를 불쌍하게 여겨달라고 그렇게 기도해 본 적이 있습니까? 아무리 우리가 의롭다고 해도요, 항상 주님 앞에 서면 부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하는 것 말고 우리가 무엇을 하나님께 더 기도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동방정교의 영성, 우리가 예수 기도에 대해 배웠잖아요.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이 죄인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다른 거 기도할 게 없는 거예요. 예수 예수 그리스도시여 이 죄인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거 말고 드릴 수 있는 기도가 없으니까 이것밖에 없어요. 뭔가 미사여구를 많이 섞고 뭔가 하나님이 좋아할 것 같은 많은 문장을 집어넣고 그렇게 해야지만이 하나님이 듣는 그런 기도가 아닙니다. 오늘 이 세리의 기도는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렇게 기도했는데 하나님은 이 사람이 의롭다라고 인정을 했어요. 기도는 나의 요구를 간철하는 수단이 아니라 주님께 우리의 모습을 내려놓고 우리의 처분을 맡기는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뜻대로 하시옵소서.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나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기도입니다. 이것을 누가 하셨습니까? 이 기도를 예수님이 하셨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나의 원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시옵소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겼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돌아가시기 전에 예수님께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기까지 기도하시면서 기도한 그 기도의 결론이 아버지, 내 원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 모든 것을 맡깁니다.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그렇게 그는 기도하였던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기도하였을 때 하나님의 뜻대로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인간으로서는 도저히 견딜 수 없는 그 십자가의 모진 고난과 고통을 다 당하시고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기도도 바로 그러한 기도가 되기를 원하고, 나를 불쌍하게 여겨달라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길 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 주시고 우리를 통해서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이 이 땅 위에 이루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